안녕하세요. 중위권 전문 입시연구소의 입시부장관입니다. 지난번 가천대 입시 결과 분석 영상을 통해서 각 군별 성적이 가장 높은 학과와 가장 낮은 학과에 대해서 알아본 뒤에 올 삼 등급이라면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말씀드렸던 순서대로 경기대학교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경기대학교 지난 모집 요강 분석 영상에서 중요하다고 설명드렸던 내용에 대해서 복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경기대는 다군에만 있어서 선택폭이 넓지 않고 가천대와 영어 비중은 같으나 삼 등급 미만의 페널티는 더욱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가천대에 비해서 탐구의 반영 비율이 낮고 한 과목만 반영한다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연계든 인문계든 교차 지원은 가능합니다. 근데 인문계의 성적표로 자연계에 지원하는 것은 과학탐구의 십오 퍼센트라는 가산점으로 인해서 추천드리지는 않는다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뒤에 나오는 올 삼 등급이면 갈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를 설명한 영상을 통해서 그 차이를 체감하실 수 있을 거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경기대학교 입시 결과 분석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대학교 다군 인문계열의 입시 결과입니다. 경기대학교는 다군만 실시하기 때문에 인문계열과 자연계열로 나누어서 설명을 할 건데요. 인문계는 공공안전학부가 가장 높은 학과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공공안전학부에는 경찰행정학 전공이 속해 있는데요. 가천대 입시 결과 영상을 통해서 설명드린 것 같이 경찰행정학은 높은 학과에 속하고요. 일반 학과보다는 특수학과의 느낌이 강한 학과입니다. 제가 임의로 이야기하는, 어, 특수학과는 대부분의 학생이 성적이 남으면 높은 학교를 작성하려고 합니다. 근데 경찰행정학과는 굉장히 매니아틱한 학과로 어, 전국적으로도 개수도 적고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성적대가 높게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공공안전학부를 제외하고 본다면 상위권 학과는 보통 최초합 평균 팔십이 점 정도의 학생들이 위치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경기대학교는 결과를 공개할 때 최초합과 최종 결과를 함께 공개합니다. 팁을 드리자면 안정적인 지원을 하고 싶다면 최소한 최초합의 평균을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고요. 공격적인 지원을 하고 싶다, 즉 상향이겠죠. 이런 분들은 최종 합격자의 최저 점수를 기준으로 해서 상향을 해보면 됩니다. 인문계열에서 가장 낮은 학과는 휴먼서비스 학부로 칠십팔 점 구 점이 최초 합격자의 평균이었습니다. 경기대학교 인문계열의 특징 중 하나는, 어, 최종 합격자의 최저 점수의 표준 편차가 최초 합격자의 표준 편차에 비해서 훨씬 더 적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주 상향으로 생각하는 분들은 너무 낮은 학과에 집중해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그 기준이 최종 최저 점수가 될 테니 굳이 높은 학과라는 것보다는 충원 인원이나 분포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차라리 다른 요소들에 집중하는 게 더 좋은 전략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으로는 인문계열에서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성적과 비교했을 때 상위권 학생들과 하위권 일부 학과들에서 순위를 비슷하게 유지한 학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국어국문학과나 영어영문학과의 경우에는 꽤 큰 변동이 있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비해 성적 차이가 크게 났는데요. 이천이십일 학년도와 비교를 해보면 유사한 수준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한 삼 개년 정도의 성적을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자연계열로 넘어오면 전체적으로 아이티 계열의 학과가 높은 성적을 가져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낮은 학과는 사회에너지 시스템공학과, 그리고 산업경영정보공학, 화학과 등이 있습니다. 어, 입결을 확인하는 팁은 인문계열과 똑같습니다. 근데 한 가지 보여주는 차이는 전공 선호도에 따라서 정시 성적이 결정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전년도와 대부분 학과의 입결 순위가 유사하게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자연계열 지원자분들은 학과의 선호도를 좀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듯 합니다. 다음으로는 메인 컨텐츠인 삼 등급으로 갈 수 있을까입니다. 우선 상위권 삼 등급의 경우에는 팔십구 점 이 점이 나오면서 모든 학과에 대해서 최초 합격이 가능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 성적이 삼 등급 초반인 분들은 이천이십이 학년도나 이천이십일 학년도 성적을 함께 확인하시면서 안정이나 하향 수준으로 작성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반면 하위권 삼 등급의 경우에는 인문계 상위학과에서는 최초 합격이 어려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지원을 위해서는 학과를 조정하거나 추가 합격을 기다리셔야 한다는 생각으로 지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연계열로 넘어와서는 우선 성적표는 같지만 산출 결과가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과학탐구의 가산점 십오 퍼센트가 들어가면서 어, 생기는 변화인데요. 꽤 큰 변화로 작용됩니다. 마찬가지로 자연계열에 있는 상위권 삼 등급 학생분들은 모든 학과가 최초 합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하위권에서는 절반 이상의 학과가 최초 합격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추가 합격을 기다리셔야 되거나 학과를 비인기 학과로 조정하면서 안정성을 챙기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끝나면 혼자서도 경기대학교 입시 결과 분석을 하실 텐데 입시 결과를 분석하면서 중점적으로 생각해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경기대학교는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비해 성적대가 크게 올랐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최소 삼 개년 정도의 성적을 보면서 성적 자체도 중요하지만 학과에 따른 순위나 전체적인 바운더리를 체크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성적 반영 비율이 유리한 학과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가천대와 달리 경기대학교는 인문계에서는 성적 반영 비율이 미세하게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적이 많이 남으면 상관없으나 조금 부족한 수준이라면 유리한 학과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최초 합격자와 최종 합격자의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지원을 위해서는 최소한 최초 합격자의 평균을 확인하셔야 하고요. 공격적인 지원을 하는 분들은 최종 합격자의 최저 점수를 보면서 일종의 sniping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경기대학교 입시 결과 분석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컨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인천대 입시 결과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중위권 전문 입시연구소의 입시부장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